북한산 쌍문철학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코미디언 이봉원씨의 이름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오야시 봉급봉 근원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명학적 수리오행 점수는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 나왔습니다. 초년운입니다. 시작은 미약해도 점차 발전해서 큰 재물을 모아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독립심이 강하고 외유내강하여 무에서 유를 창조하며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여 큰 재물운과 행운의 별이 미래를 비추고 있는 형상입니다. 실속이 있고 가정운도 좋게 이끄는 대길의 수리입니다. 장년운입니다. 큰 계획을 세워 초지일관하여 성취하니 만인의 존경을 받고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대길수입니다. 심신이 건강하고 인내, 노력의 의지가 강하니 명예와 부귀를 겸비할 수 있다. 선천사주의 성품이 인간관계가 매우 유덕하고 사교성이 좋다면 더욱 진가를 발휘하는 수리입니다. 중년운입니다. 지략이 출중하여 스스로 발전하여 대업을 완수하고 만인의 존경을 받습니다. 건전한 심신과 매사의욕이 넘치고 진취적이니 주변 사람들을 잘 이끌어갑니다. 지도자로서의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말년운입니다. 의지가 바르고 통찰력이 우수하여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스스로 노력하니 자아성취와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지혜와 용기가 있고 대인관계도 원만하니 만인을 통솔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과 위기관리 능력이 뛰어나 부귀와 명성이 따르며 사심으로 인한 탈선도 없습니다. 여자는 재덕을 겸비한 현모양처로 유도하는 수리입니다. 코미디언 이봉원씨의 이름풀이를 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북한산 쌍문철학원이었습니다.